부처님이 들려주시는 마음에 피는 연꽃 같은 명시, 너희 마음에 연꽃이 피어나리라. 연꽃 같은 명시, 너희 마음에 연꽃이 피어나리라. 부처님께서 주부들에게 들려주시는 자비의 시. 너희여, 진흙 속에서도 피는 연꽃을 보았느냐? 그 향기가 더럽혀지지 않는 이유는 그 마음이 탕류에 물들지 않기 때문이니라. 삶이란 언제나 기쁨과 괴로움이 엇갈려 흐르는 강이요. 그 가운데서 너희는 가정을 일구고 아이를 키우며 한 사람의 삶을 지켜내고 있도다. 너희의 손길 하나, 말 한마디, 작은 참음 하나가 세상의 고요를 지켜주는 위대한 자비가 되고 있음이라. 너희는 자주 묻는구나. 왜 나만 이렇게 희생해야 하나요? 왜 내 마음은 아무도 몰라주는가요? 그러나 들으라. 남의 허물을 보기 전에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자가 참으로 지혜로운 이니라. 너희가 겪는 외로움, 속상함, 그 모든 감정은 부정되어야 할 것이 아니라 이해되어야 할 것이니라. 그러니 스스로에게 이 말을 속삭이거라. 나는 참 잘하고 있다. 나는 오늘도 사랑을 실천했도다. 사랑하는 이들이 무심할 때에도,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을 때에도 그들은 모두 중생이니 그들 또한 모르는 괴로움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니라. 그러니 너희여, 그들을 먼저 품을 줄 아는 자가 되어라. 자비는 약함이 아니니라. 자비는 가장 강한 힘이니라. 삶은 때로 혼돈과 소음 속을 지나가나 고요한 마음을 지닌 이는 그 속에서도 평화를 찾는다. 너희 마음속에 들불처럼 타오르는 분노, 조바심, 외로움이 일어날 때마다 잠시 눈을 감고 이 말을 새겨듣거라. 너 자신이 등불이 되어라. 그대여, 누군가가 그대의 마음을 밝혀주길 바라기 전에 먼저 너의 내면에서 빛을 찾으라. 과거의 후회는 이제 놓고 미래의 불안은 잠시 접어두어라. 지금 이 순간을 살라. 지금 이 숨결이 가장 소중한 법문이니라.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도 말라. 현재에 마음을 두라. 밥이 익어가는 소리, 아이의 웃음소리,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드는 풍경. 이 모든 것이 곧 도량이며 깨달음이니라. 너희는 늘 누군가를 위해 애쓴다.
아이를 먹이고 남편을 챙기고 가정을 꾸리는 일상 속에서 자신은 뒷전이 되는구나. 그러나 잊지 말지어다. 너를 아끼지 않는 자는 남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느니라. 따뜻한 차 한 잔을 들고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보라. 오늘의 나는 나에게 참 잘했도다. 너희 얼굴의 잔잔한 미소는 가정 전체의 온도를 바꾸는 신비로운 연꽃의 힘을 지녔느니라. 가르침이란 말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지는 것이니 너희의 평화로운 얼굴이 곧 자녀에게는 가르침이요 남편에게는 위로이며 세상에는 등불이니라. 용서란 상대를 위한 일이 아니요 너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일이다. 증오에 증오로 맞서면 세상은 결코 밝아지지 않나니 사랑으로만 증오를 이길 수 있느니라. 그러니 상처받은 마음을 조금씩 어루만져 주라. 한 걸음 한 걸음 자비의 길을 걷는 자는 비록 느릴지라도 결국 도에 이르느니라. 사랑하는 그대들이여, 그대의 매일은 작지만 위대한 보시로 가득하도다. 나는 알고 있느니라. 그대가 보지 못한 그 수많은 인내와 수고, 그 침묵 속의 울음을. 그러나 연꽃은 깊은 물속에서 피어나며 그 향기는 머무는 이의 마음까지 정화하느니라. 그러니 이제 이 말을 마음에 새기고 다시 걸음을 내디더라. 너희 마음속에 연꽃이 피어나리라. 고요한 그 마음이 온 가족을 감싸 안고 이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리니 그대의 하루 위에 늘 자비가 깃들기를, 그대의 마음속에 지혜와 평화가 머물기를. 나 붓다는 그대와 함께 있노라. 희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하느니라. 아이들이 건강한가? 밥이 끓고 있는가? 그럼 그 하루는 이미 축복이다. 때로는 따뜻한 차 한 잔을 손에 들고 그대의 마음도 데워주거라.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지 말지니. 너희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 스스로를 토닥이며 말하라. 참 고생 많았다. 나는 오늘도 나를 이겨냈구나. 세상은 너희가 웃을 때 조금 더 맑아진다. 너희의 온화한 미소는 가장 위대한 보신이라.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